안녕하세요, 리소요가입니다. 오늘은 링과 볼을 이용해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에게 좋은 요가 동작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한 발이 앞으로 가도록 앉아주실 거예요. 양손을 앞에 바닥을 짚고 마시는 숨에 가슴을 위로 들어 올려 열어주시고 내쉬는 숨에 허리와 등을 둥글게 말아서 내쉬어봅니다. 가슴을 위로 들어 올리며 숨을 마셔주고 허리와 등을 둥글게 숨을 내쉬어주세요. 한 번 더 가슴을 열어주셨다가 숨을 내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몸쪽으로 손을 옮겨 짚어와서 허리와 등을 펴내주시고 양손을 엉덩이 옆에 좌우로 내려주실 거예요. 어깨를 한번 원을 그려서 손끝을 아래 바닥으로 꾹 내려줍니다. 자, 왼손을 귀 옆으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과 머리가 멀어지지 않게 마시는 숨에 가볍게 밀어냈다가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지그시 내려가 주세요. 호흡하시고 둘, 하나. 마시는 숨에 올라오시고 내쉬며 제자리. 다시 한번 어깨 원을 그려서 아래로 지그시 내려주시고 오른팔을 머리와 가깝게, 팔과 머리가 멀어지지 않도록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가볍게 마시며 한번 올라오셨다가 내쉬는 숨에 조금 더 지그시 내려가셔서 호흡하실 거예요. 하나, 올라오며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을 옆으로 보내주실 거고요. 발끝을 당겨주실 거예요. 링을 사용해서 걸어주셔도 좋고 링을 사용하셔도 걸어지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링을 내려놓고 다리를 잡고 진행하시면 되세요. 저는 링을 사용해서 발에 걸고 진행하겠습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볍게 인사하듯이 내려가세요. 마시며 위로 올라오고 내쉬는 숨에 내려갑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내쉬는 숨에 지그시 내려가셔서 둘, 하나. 자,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에 조금 더 지그시 내려가셨다가 살짝 위로 올라오시고 왼손, 오른손으로 링을 잡고 오른손등이 아래를 향하게 발에 링을 걸어주실 거예요. 팔꿈치를 구부려서 다리 앞쪽으로 걸어냅니다. 혹은 펴낸 상태여도 어깨 아래로 내려주시면 되세요. 자, 왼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다시 기울여주세요. 시선.
턱과 팔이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턱을 쭉 들어 올리셔서 시선 왼손 끝 바라보며 셋, 둘, 자, 마지막 숨 마시고 한 번 더 지그시 내쉬는 숨에 열어냈다가 숙여내셔서 바닥을 짚어냅니다. 오른손 풀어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발을 바꿔서 진행하겠습니다. 왼쪽을 바라보시고 가능하신 만큼 잡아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숙여줬다가 가볍게 스트레칭한다라는 생각으로 하나, 자, 머무시면서 호흡해 주시고 이렇게 조금 큰 가동성을 사용하는 동작을 하실 때는 숨을 길고 깊이 쉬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한번 지그시 내쉬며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오셔서 왼손으로 링을 잡고 발에 걸어줍니다. 손등이 바닥을 향하게 팔꿈치는 가능하면 구부려주시고 오른손 마시고 내쉬는 숨에 길게 열어내주시고요. 그대로 고개를 돌려서 턱과 팔이 가까워질 수 있게 천천히 턱을 밀어내시면서 오른손끝이 바라봅니다. 내쉬는 숨마다 지그시 오른손끝을 더 뻗어내고 왼쪽으로 조금 더 내려갈 수 있으시면 내려가 주세요. 그대로 한번 쭉 뻗으며 숨 마셔줬다가 상체를 숙여내며 바닥을 짚고 제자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무릎을 세우셔서 정면을 바라보셨다가 뒤로 천천히 손을 짚으시면서 누워주도록 하실 거예요. 자, 오른쪽 발목을 왼쪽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마시고 오른손으로 무릎을 내쉬는 숨에 후 밀어낼 건데 이때 왼쪽 옆구리가 짧아지지 않게 골반을 고정한 상태에서 내려줍니다. 마시고 허리를 살짝 바닥으로 눌러내는 듯한 느낌이 드시고 왼쪽 발바닥에 힘이 들어가세요. 후. 자, 눌러낸 상태에서 유지. 하나. 반대로 이어갑니다. 왼쪽 발목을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자, 마시고 오른쪽 옆구리 짧아지지 않도록 후. 하나, 잠깐 머무셨다가 제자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볼을 가지고 오셔서 우리 요방형근이라는 위치에 볼을 놓아주도록 하실 거예요. 골반 뼈가 있는 바로 위쪽에 놓아주시면 되는데 척추와, 척추와 골반이 만나는 그 사이에 볼을 두시면 됩니다. 저도 여기에 놓도록 할게요. 좀 더 가능하시다면 무릎을 살짝 볼을 놓은 쪽으로 쓰러뜨리시면서 근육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 근육의 텐션이 높아지시면 허리가 짧아지게 되고 그 현상으로 인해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보통 많으세요. 우리가 물건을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갑자기 들어 올렸을 때도 이 근육이 놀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둘, 하나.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자, 볼을 뺄 때는 몸을 반대로 기울였다가 편안하게 빼주시면 됩니다. 반대로 이어가실게요. 저처럼 움직이셔도 좋고 가만히 머무셔도 좋아요. 이런 마사지를 하는 동작들을 하실 때는 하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시간만큼 머무시면 됩니다. 저는 잠시 머무를게요. 자, 제자리 꺼내실 때는 반대로 살짝 꺼내줍니다. 자, 이번에는 중둔근이란 아이를 풀어줄 거예요. 엉덩이 뼈 바로 아래에 위치하고 있고요. 살짝 바깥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능하시다면 아까와 마찬가지 무릎을 쓰러뜨리실 건데 두 다리를 한꺼번에 다 보내시기보다는 한 다리 먼저 보내시고 그 다음에 무게를 얹을 수 있는 만큼 얹어주시면 되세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가능하시다면 살짝 더 바깥쪽으로 꺼내셔서 제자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으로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볼을 이용해서 마사지를 해줄 때에는 뼈와 닿아서 고통스러운 통증이 아닌 근육과 만나서 자극이 느껴지셔야 되고 감당 가능한 만큼의 자극에서 긴장을 계속 풀어내려고 노력하셔야 되세요. 가능하시면 조금 더 바깥쪽으로 꺼내주셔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자리로 돌아오실 거고요. 이제 링을 제일 아래에 있는 허리에 대어줄 건데요. 살짝 들어 올리셔서 링을 내려놓으시고 허리를 누르고 천천히 엉덩이가 툭 떨어질 때 허리가 길어지는 느낌이 나셔야 됩니다. 엉덩이를 바닥으로 대려고 억지로 눌러내서 오히려 허리를 더 짧게 해두고 머무시는 분들이 계세요. 내가 맨 위쪽에 있는 가장 높은 탑 부분에 허리를 고정을 시키셨으면 그대로 힘을 천천히 빼내셔서 자연스럽게 허리에 곡선이 그려질 수 있도록 합니다. 허리에 필요한 곡선을 만들어주는 동작이고요. 또 기립근에 들어가 있는 불필요한 강한 긴장감들을 풀어주는 데에도 도움이 많이 되세요.
자, 일 분 정도 다 머무셨으면 허리로 가볍게 링을 먼저 눌러내주세요. 꼭 눌러요. 누르면 엉덩이가 이렇게 가볍게 떨어져요. 그 힘으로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 올리셔야 허리가 아프지 않게 링을 꺼내줄 수 있습니다. 자, 링을 꺼내고 난 다음에 나한테 원래 없었던 곡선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느낌이 들어요. 잠시 엉덩이 내려놓고 긴장을 한번 풀어주실 거고요. 자, 우리의 허리는 곡선도 그려져야 되고 뒤로 눌리는, 뒤로 빠지는 형태도 자연스러운 움직임들이 계속 잘 나셔야 되는데 보통 한쪽으로만 움직임이 나서 허리 통증 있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서 지금 자연스러운 그 곡선들을 앞뒤로 만들어주면서 골반과 허리를 한 번 더 풀어볼 거예요. 지금 이렇게 누워 계신 분들의 대부분이 저희 톡 튀어나온 뼈와 한 선이 거의 비슷한 점이 되는 지점, 천골이 보통 바닥에 닿아 있습니다. 반대로 허리가 살짝 더 눌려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반대로 꼬리뼈가 바닥으로 많이 눌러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이 상태를 내가 어떤 상태든 크게 개의치 마라 하시고 그냥 어, 살짝 위쪽에 허리에 바로 아래에 있는 골반뼈가 바닥에 닿아 있네 라는 느낌을 찾아주세요. 내 허리를 모르겠으면 살짝 만져주시고 그보다 더 아래에 톡 튀어나와 있는 뼈가 바닥에 닿아 있네. 이게 기준입니다. 자, 그 상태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 배를 후 눌러내시면서 허리를 바닥으로 눌러내 주실 거예요. 자, 이 움직임이 안 나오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자, 그다음 반대로 우리 꼬리뼈, 천골보다 더 아래에 있는 꼬리뼈 모르시겠으면 천골을 눌렀다가 조금 더 아래에 있는 천골, 더 아래에 있는 천골, 더 아래에 있는 천골, 더 아래에 있는 천골을 눌러보다 보면 꼬리뼈를 느낄 수 있어요. 꼬리뼈가 바닥에 닿습니다. 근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 맨 위에, 너무 위에 있는 등을 이렇게 억지로 떨어뜨리셔서 꼬리뼈를 닿는 경우가 있어요. 자, 살짝의 맨 아래에 있는 허리만 움직임을 주셔서 꼬리뼈를 눌러주실 거예요. 반대로도 진행합니다. 자, 쭉 밀어낼 때 숨을 마셔주고 내쉬는 숨에 허리를 바닥으로 눌러내 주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네 번 더 진행할게요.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턱과 쇄골이 가까워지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 점 주의하셔서 마지막 하나 가겠습니다. 그 다음 긴장을 툭 풀어줍니다. 그 다음 양손을 좌우로 넓게 벌려주시고 두 무릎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쓰러뜨리실 거예요. 다시 마시는 숨에 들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천천히 쓰러뜨려요. 마시고 제자리 내쉬고 마시고 제자리 내쉬고 마시고 제자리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주세요. 마시고 내쉬어주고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왼다리를 펴주실 거고 허리를 바닥으로 후 눌러내셔서 오른발을 천장으로 보내주실 거예요. 마시는 숨에 허리와 발이 멀어진다 생각해 주시고 내쉬는 숨에 발을 최대한 왼쪽으로 멀리 보낼 때 툭 떨어지지 않게 지금처럼 천천히 보내주시고 시선 오른손을 바라보시며 호흡. 하나, 편하게 발을 제자리로 가져가시고 반대로 진행합니다. 왼발을 천장, 허리를 후 눌러내주시고요. 툭 떨어지지 않게 시간을 가지면서 조심히 보내주시고 마지막에 왼손을 바라봅니다. 하나. 자, 자세 머물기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트위스트 동작 진행하시면 되세요. 자, 양손을 엉덩이에서 조금 먼 바닥으로 내려놓고 등을 한번 살짝 들었다가 편안하게 바닥에 밀착시켜줍니다. 눈을 감고 잠시 쉬어주세요.
충분히 쉬고 난 다음 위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세우시고 편한 쪽으로 누우셔서 바닥을 짚고 위로 올라오세요. 네, 이렇게 허리가 불편한 날 하면 좋으실 동작들 준비해 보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